8월 14일 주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에베소서의 가장 마지막 부분인 6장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집중하여서 묵상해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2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바로 두기고에 관한 이야기인데 특별히 두기고를 선택했다. 그런데 어떻게 하기 위하여서? 위로하기 위하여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가슴에 좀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누군가의 위로자가 되는가? 누군가가, 사도 바울이 만약에 우리 교회에 와서 누군가를 특별히 선발한다면, 특별히 누군가를 위로하기 위하여서 선발한다면 누가 선발될 수 있을까? 만약에 제가 일본의 어느 교회를 위로하기 위하여서, 중국의 어느 교회를 위로하기 위하여서, 북한의 어떤 지하교회를 위로하기 위하여서, 러시아나 아니면 우간다나 우리가 돕고 있는 인도네시아나 여러 나라에 위로하기 위하여서 누군가를 보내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누굴 보내면 좋겠습니까? 라고 할 때에 과연 누가 가장 특별한 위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저요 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위로를 잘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로를 잘하는 자, 바로 하나님을 닮은 자입니다. 위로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위로하신다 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죄의 짐을 지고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는 우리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위로하시며 예수님을 보내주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닮은 사람, 하나님처럼 위로하는 것을 잘하는 사람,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칭찬해주고 일으켜 세워주고 손잡아주고 기댈 어깨를 빌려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눈물을 흘리며 함께 공감하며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 바로 여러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제일교회에 이렇게 특별히 위로자로 쓰임받는 자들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위로를 잘 받으시고 하나님의 위로, 성도들의 위로를 잘 받으시고 그리고 함께 일어나서 모든 사람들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대한민국에 대하여 정말 특별한 위로자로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에도 일터에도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많은 사람들도 참 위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위로하는 것으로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특별히 또 가정에도 우리의 남편이나 우리의 아내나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의 자녀나 우리의 형제나 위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위로를 해줄 수 있는 우리가 돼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오늘 주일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가만히 살펴보니 누군가는 정말 눈꼬리가 조금 내려왔고, 누군가는 다크서클이 내려왔고, 누군가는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어깨가 좀 처지기도 하고, 누군가는 자신 없어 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힘이 빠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바로 그때가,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라고 하시고서 찾아가셔서 왜 이렇게 얼굴이 힘들어 보이냐고 그냥 손 한번 잡아주시기도, 아니면 밥을 한번 타주시기도, 아니면 같이 밥을 잡숴주시기도, 아니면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하기도, 이렇게 하면서 그 이야기를 들어주기도 하고 그 이야기에 대하여 말을 할 수 있도록 정말 따뜻한 분위기, 편안한 분위기, 내가 한 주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내 이야기 좀 들어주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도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한번 조성하시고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위로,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위로 우리가 잘할 때 나도 위로받는 것이고 그도 위로받는 것이고 우리 교회는 위로가 넘치는 교회. 그래서 대한민국을 위로할 수 있고 세상을 위로할 수 있는 교회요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에베소 교회를 위로하기 위하여 특별히 두기고를 선발하였던 바울의 이야기, 그리고 그 이야기를 묵상하며 세계 또는 대한민국 또는 제일교회 그리고 이웃들, 동기들, 동료들, 가족들 위로하기를 원하여 내가 특별히 위로자로 쓰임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위로가 필요한 자들 하나님의 심장을 갖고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입술과 하나님의 눈빛으로 저들에게 다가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그 위로를 저들에게 보내주고 흘려주고 나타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자들, 우리를 통하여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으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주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며 우리 서로서로의 위로로 가슴 따뜻한 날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할 때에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성도, 가정, 교회가 되게 하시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중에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멋진 주일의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